12국이 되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가 먹거리를 찾게 되는 거예요. 그게 국가의 지도자야? 어디 도둑놈의 새끼들이 그 사람을 욕을 하고 자빠져서. 나는 좌파도 칭찬하고 우파도 칭찬하고 훌륭한 사람을 칭찬하지 나는 어떤 파가 없어요. 박 대통령 욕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다는 건 내가 몰라서 지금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생각을 바꿔야 돼. 정말 그 사람같이 국민을 생각하는 사람을 난 처음 봤어. 논밭도 없는데 말이야. 논밭을 수천만 마지기를 없애가지고 고속도로를 만들어. 자동차도 없는데 저런 미친놈이 된다. 그리고 박 대통령 욕을 퍼대기를 하고 김대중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이 불도저 앞에 가서 드러누웠어. 그거는 먼 미래를 모르는 거예요. 아니, 자동차도 없고 공장도 없는데 무슨 포항제철 공장을 만드냐고, 이런 미친 사람이 어딨냐고 전부 데모했어. 근데 그걸 만들어 놓고 나는 죽어야 우리 후손들이 나중에 경제 12국이 되는 거예요. 거기서 우리가 먹거리를 찾게 되는 거예요. 그게 국가의 지도자야? 어디 도둑놈의 새끼들이 그 사람을 욕을 하고 자빠져서. 나는 좌파도 칭찬하고 우파도 칭찬하고 훌륭한 사람을 칭찬하지 나는 어떤 파가 없어요. 박 대통령 욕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다는 건 내가 몰라서 지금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생각을 바꿔야 돼. 정말 그 사람같이 국민을 생각하는 사람을 난 처음 봐. 논밭도 없는데 말이야. 논밭을 수천만 마지기를 없애가지고 고속도로를 만들어. 자동차도 없는데 저런 미친놈이 된다. 그리고 박 대통령 욕을 퍼대기를 하고 김대중 대통령, 김영삼 대통령이 불도저 앞에 가서 드러누웠어. 그거는 먼 미래를 모르는 거예요. 아니, 자동차도 없고 공장도 없는데 무슨 포항제철 공장을 만드냐고, 이런 미친 사람이 어딨냐고 전부 데모했어. 근데 그걸 만들어 놓고 나는 죽.